아우디 에이포부터 보겠습니다. 아우디 에이포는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현금, 금융 할인 모두 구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현금 할인은 일 퍼센트 늘어났고요. 금융 할인율은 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다음 에이포 디젤입니다. 에이포 디젤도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구 퍼센트입니다. 지난달과 비교해서 앞장과 똑같이 현금 할인율은 일 퍼센트 늘어났고 금융 할인율은 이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다음은 아우디 에이파이브 가솔린 모델인데요. 에이포와 똑같이 칠월에는 어떤 걸 선택하셔도 현금, 금융 할인 모두 구 퍼센트로 동일하고요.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에이포와 똑같이 현금 할인율 일 퍼센트 올라왔고 금융 할인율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다음 에이파이브 디젤입니다. 두 개 모델밖에 없지만 역시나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현금, 금융 할인율 구 퍼센트로 동일하고요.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현금은 일 퍼센트 늘어났고 금융 할인율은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다음은 많이들 보시는 아우디 에이식스입니다. 가솔린 모델이고 어떤 모델 선택하셔도 현금 할인율은 팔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구 퍼센트입니다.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현금 할인율은 삼 퍼센트 늘어났고요. 금융 할인율은 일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다음 아우디 에이식스 디젤입니다. 디젤도 가솔린과 똑같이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현금 할인율은 팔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구 퍼센트인데 특이하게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현금 할인율은 오 점 오 퍼센트 감소했고요. 금융 할인율은 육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아우디 에이식스 디젤 두 번째 페이지인데요. 역시나 현금 할인율 팔 퍼센트, 금융 할인율 구 퍼센트로 어떤 모델 선택하셔도 동일합니다. 앞장과 동일하게 지난달과 비교해서 현금 할인율은 오 점 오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점 오 퍼센트 감소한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음은 에이 세븐 가솔린입니다. 어떤 모델 선택하셔도 현금은 이 퍼센트, 금융은 삼 퍼센트 할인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지난달과 비교하면 현금, 금융 할인 모두 일 퍼센트씩 증가했습니다. 다음 아우디 에이 세븐 디젤입니다. 어떤 모델 선택하시든 현금은 삼 퍼센트, 금융은 사 퍼센트 할인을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지난달과 비교해서 현금, 금융 할인 모두 일 퍼센트씩 증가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다음은 에이 에잇 가솔린입니다. 현재 빨간색 박스로 쳐져 있는 모델들이 그나마 할인율 가장 높은 모델들이고요. 에이 에잇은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할인율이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근데 에이 에잇 엘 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이 옵션 삭제가 많이 붙은 모델은 지난달보다도 할인이 일 퍼센트씩 증가했어요. 타 모델들 대비해서는 할인율이 좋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에이팔 디젤입니다. 에이팔 디젤도 최소 십삼 퍼센트에서 뭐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의 현금 할인율 보여주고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십삼 퍼센트에서 최대 십팔 퍼센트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현금 할인율은 거의 동일한 수준인데 금융 할인율이 약 일 퍼센트 정도 올라갔어요. 여기까지 세단이었고 에스유브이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큐쓰리입니다. 큐쓰리는 어떤 모델 선택하셔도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삼 점 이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할인 증가가 꽤 된 편인데요. 현금 할인은 삼 퍼센트 증가했고요. 금융 할인율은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다음 페이지도 큐쓰리인데요. 역시나 앞 페이지와 똑같이 현금 금융 할인율 삼 점 이 퍼센트로 동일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음 큐파이브 가솔린입니다. 큐파이브 가솔린도 현금 금융 할인 모두 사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현금 할인율은 삼 퍼센트 올랐고요. 금융 할인율은 동일한 수준으로 할인을 하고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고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아우디 큐 파이브 가솔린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역시나 어떤 모델 선택하셔도 현금 금융 할인 전부 사 퍼센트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지난달과 비교해서는 이 페이지도 현금 할인율이 삼 퍼센트 증가했고 금융 할인율은 동일합니다. 다음 큐 파이브 디젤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가솔린과 마찬가지로 어느 모델 선택하셔도 현금 금융 할인 전부 사 퍼센트로 동일하고요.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현금만 삼 퍼센트 늘어났고 금융 할인율은 동일합니다. 큐 파이브 디젤 두 번째 페이지도 보면 첫 번째 페이지랑 마찬가지예요. 현금 금융 할인 모두 사 퍼센트로 동일하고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현금 할인율이 삼 퍼센트 증가하고 금융 할인율은 변동 없습니다. 다음 큐 세븐 가솔린입니다. 두 개 모델밖에 없지만 두 개 모델 어떤 걸 선택하시든 현금은 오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난달과 비교해서 현금 할인율은 삼 퍼센트 늘어났고 금융 할인율은 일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다음 큐 세븐 디젤입니다. 어떤 모델 선택하시든 현금 할인율은 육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칠 퍼센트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지난달과 비교해서 할인이 좀 좋아졌어요. 현금 할인율은 삼 퍼센트 늘어났고요. 금융 할인율은 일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꽤 메리트가 좋은 그런 달일 것 같아요. 다음 큐 팔 가솔린입니다. 어, 역시나 이게 인기가 많아서 현금 금융 할인 전부 높지가 않습니다. 일 점 일 퍼센트로 동일하고요. 지난달과 비교하면 현금 할인율은 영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 금융 할인율은 영 점 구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다음 큐 팔 디젤로 넘어가 보면 어떤 모델 선택하셔도 현금은 삼 퍼센트, 금융은 사 퍼센트입니다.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현금, 금융 전부 일 퍼센트씩 증가한 수치입니다. 다음 아우디 이트론입니다. 어떤 모델 선택하셔도 현금 할인율은 십일 점 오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지난달과 비교하면 현금은 일 퍼센트 증가했고요. 금융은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아우디 이트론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 전 페이지와 같이 현금 할인율은 어떤 모델 선택하셔도 십일 점 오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십이 점 오 퍼센트고요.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현금은 일 퍼센트 올랐지만 금융 할인율은 일 퍼센트 감소했어요. 다음 이트론 지티입니다. 할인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도 지난달과 비교하자면 현금, 금융 할인 전부 영 점 일 퍼센트씩 증가한 할인입니다. 다음 이트론 S입니다. 어떤 모델 선택하시든 현금은 사 퍼센트, 금융은 오 퍼센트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지난달과 비교하면 현금은 일 퍼센트 증가했고 금융은 일 퍼센트 감소했어요. 다음 아우디 고성능 세단입니다. 할인율 가장 좋은 건 아우디 에스 파이브입니다. 현금이 삼 퍼센트, 금융이 육 퍼센트로 할인이 가장 좋고요. 나머지 모델들도 거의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성능 세단 보시는 분들은 한 번씩 참고하시기 바래요. 다음 아우디 고성능 세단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할인율 높은 것들은 빨간 박스 안에 있으니까 뭐 에스 세븐이라든지 에스 에잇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할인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지난달과 비교하면 현금 할인은 약 일 퍼센트씩 늘었고 금융 할인율은 일 퍼센트씩 감소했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고성능 세단도 지난달에는 할인 많이 해주는 모델들이 많았는데 이번 달에는 몇 개 없어요. 다음 고성능 에스유브이입니다. 알에스 큐 에잇을 제외하고는 어떤 모델 선택하시든 현금 금융 할인율 이 퍼센트로 동일하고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현금은 일 퍼센트 늘었지만 금융 할인율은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알에스 큐 에잇은 지난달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증가했어요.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판매 중인 아우디 세단과 SUV 할인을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재구매라든지 트레이드인 할인은 제외한 할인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관심 있는 차종 견적을 알아봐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 혹은 영상 자세히 보기에 있는 겟차 링크를 클릭하셔서 견적 알아보시고요. 혹시 계약하신 딜러사에서 카드 결제를 받아준다면 댓글에 있는 겟차 오토 캐시백 이용하셔서 추가적인 할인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비싸서 캐시백도 많이 나올 거예요. 견적 신청, 오토 캐시백 신청하실 때 추천인의 블라인드 입력하시고 실제로 차량 출고하시면 칠만 원 상당의 소낙스 손세차 십 종 세트를 겟차에서 따로 지급하고 있으니까 이 혜택도 꼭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차량을 계약하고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보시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세차용품 많이 알아보실 겁니다. 세차용품 또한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디테일링 박스 들어가셔서 목적에 맞는 제품 구매하시면 좋아요. 아우디뿐만 아니라 벤츠는 이미 업로드가 되어 있고 비엠더블유 할인도 곧 업로드 예정이고요. 기타 브랜드 할인은 제 티스토리 블로그에 글로 작성해뒀습니다. 영상 자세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돼요. 항상 이렇게 매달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게 각 브랜드별 할인 정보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구독하시면 정보 계속해서 받으실 수 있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